안녕하세요. <laughs> 오늘은 강릉 가는 날. <laughs> 새벽 6시 46분. 지금은 서울역으로 가기 위한 역으로 가고 있습니다. 아침 KTX여가지고 화장은 KTX에서 하려고요. 예림이는 학교 가가지고 저희랑 같이 여행을 못 가요.
14년 얘랑 친구하면서 처음으로 단독하네요.
<laughs> 처음 가. 옛날에 막 중학교 때 우리 여행 가자 이랬으면서 7시 지하철 놓쳐가지고 7시 20분 거 타기로 했어요.
정시간은
<laughs> 열정적이. 뭐 먹을 거냐고.
맥도날드?
맥날?
근데 지금 아마 그걸 거야.
응, 알아. 모닝.
훈련로 갔다.
우리 여행 유튜버. 강릉역 도착. 아르테 뮤지엄? 저희 이거 뽑고 올게요. 예, 여기 이쁘게 나온다. 가자. 네. 좀 이따 봬요. 이렇게 갑자기 우리가 카메라를 킨 이유. 보여줘, 보여줘.
여기 색칠 안 해요?
색칠 공부를 하기 위해. 관람 끝. 관람 끝. 아, 저기 안에는 카페예요. 샵? 그런 데로 나왔어요. 되게 이쁜 게 많아요. 오, 이거 봐봐.
안녕. 안녕. 안녕.
춤을 춰봐. 춤춰요, 춤춰요. <laughs> 귀엽다. 안녕. 저희는 나왔고요. 아쿠아리움을 갈 거예요. 바로 옆에 아쿠아리움이 있더라고요. 슈달. <laughs> 우리의 썸네일. 내가 보여?
오, 우리를 먹으려고.
응, 응.
불가사리 만져요.
물뻥.
저희는 아쿠아리움 구경을 다 하고 그리고 지금 1층으로 내려가고 있어요.
예림이 내 친구.
예림아. 예림이 원래 그렇게 키가 작았나? <laughs> 어머, 뭐니? <laughs> 이거 모텔이지? 이거? 아, 너 뭐 안 봤어?
영업 중이었던 것 같은데? 영업 중이야.
안 하잖아.
이게 뭐게요? <laughs> 저희 바이크 탔어요. 2만 원 주고 대여해가지고 열심히 굴리고 있습니다. 아우 씨.
가자.
아, 공간이 너무 좁아. <laughs> 나 혼자 죽고 사람들이 있을까? 왼쪽으로 가자.
어. 아, 나 혼자 너무 웃겨. 아, 그 이러면 알아서 가지 않아? 하고 냅둬봐. 그리고 하나, 둘, 셋. 가자, 너. 꽃밭으로 되어 있어요. 튤립. 아, 이걸 말씀하셨.
아, 여기까지 와야 되는 거였어?
<laughs>
지금 그리면 안 돼.
서연,
달려, 달려. 양쪽으로 달려, 그냥. 붕붕붕
우창기를 맞추며
힘이 쏟는 공. 좋은 아침이에요. 아, 오케이. 컴바인. <laughs> 너 카메라에서 완전 있잖아.
아야. 아, 잠깐만, 잠깐만.
그게 아닌가 봐. 아. 그래. 왜 그래? 왜 그래? 아, 잠깐만. 나 다쳤어, 잠깐만.
엄마.
안 먹으러 왔어요.
서연이는 버섯이고 저는 새우예요. 레모네이드, 아이스 초코, 그리고 홍서연. <laughs> 호텔 도착.